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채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영상을 좀 오래간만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차량을 좀 준비를 좀 많이 해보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좀 영상을 많이 못 올리는 점 구독자분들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오래간만에 올리는 만큼 정말 옵션이 풍부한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 K9 삼 점 팔 그랜드 플래티넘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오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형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일만 천 킬로미터 운행하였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오늘은 풀 옵션급 차량입니다. 뭐냐면은 듀얼 모니터만 빠진 풀옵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추가 옵션으로 스포티 컬렉션과 함께 썬루프까지 추가 장착된 차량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모니터만 빠진 풀옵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이제 그랜드 플래티넘이다 보니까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브이아이피 시트, 렉시콘 사운드, 그다음에 나, 프리미엄 컬렉션에서 나파 가죽까지 해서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고, 또 추가적으로 썬루프하고 스포티 컬렉션까지 들어가서 또 젊은 감성이 느껴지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의 색상은 검정 시트의 검정 색상입니다. 관리하기가 가장 편안하면서 무난한 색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자, 오늘 지금 상품화에서 올라온 차량입니다. 자, 본닛 상태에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스포티 컬렉션 구독자분들이 많이 찾으십니다. 근데 생각보다 매물이 많지 않다는 점. 더구나 이렇게 옵션이 좋은 차량에서 그랜드 플래티넘급에서 스포츠 컬렉션 들어간 건 더욱더 많지 않습니다. 자, 휠은 요거는 지금 이게 차량 끝나면 바로 복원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휠 복원지가 예약이 다 끝난 상태고요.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는 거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촬영하기 전에 한번 체크를 해봤고요. 자, 사계절 내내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전자식 사륜구동이 장착됐습니다. 자, 검정색 색상인 만큼 상품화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고요. 자, 이 그랜드 플래티넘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이 옵션, 자, 전좌석 네 개 모두 고스트 도어가 장착됐습니다. 자, 대형 또 플래그십 세단 쉽게 만나볼 수 없는 게 바로 썬루프입니다. 큰 비싼 옵션은 아니지만 이 대형차들은 썬루프 있는 게 굉장히 흔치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정말 이렇게 또 썬루프까지 들어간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뒤휠 상태하고 타이어 휠은 복원할 예정이니까 제가 따로 말씀 안 드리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뒤에 칠십 퍼센트 넉넉하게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형이기 때문에 개선형 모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몰딩들이 무광에서 유광으로 변경되고요. K9 플래티넘 등급에서 가장 상위 등급인 그랜드 플래티넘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뭐 전동 트렁크는 뭐 구독자분도 아시겠지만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에 이렇게 삼각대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자, 이 내부 트렁크 내부 또한 다 실내 클리닝 맞춰놨습니다. 다, 다 클리닝하게 되면 이 트렁크까지 전부 다 이렇게 실내 클리닝 하니까 구독자분들 걱정 안 하고 깨끗한 차, 안전한 차를 항상 말씀드리는 차량으로서 권 팀장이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자, 이쪽은 좀 실내이 좀 많이 까졌는데 다 복원해드릴 예정이니까 오셨을 때는 신품처럼 반짝반짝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 K9이 좋은 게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가 들어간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저도 K9을 제가 영상 때마다 계속 제가 타, 저도 탄다고 말씀드렸지만 K9 하면 첫 번째 이미지가 바로 가성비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만나볼 차량은 구독자분이 가장 좋아하시는 사양의 등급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등급이고요. 왜냐, 신차로는 비싸서 뽑을 수가 없지만 중고차로는 가성비가 좋아서 탈 수 있는 그런 등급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많이 주시는 문의 주시기 때문에 빨리 선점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와 함께 왼쪽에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갑니다. 크렐 오디오가 아니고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접시백 미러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퀄팅 나파 가죽이 들어서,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주행거리 십일만이지만 크게 헤어진 오염 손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타셨고요. 자, 이렇게 전동 시트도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도 느껴지지만, 아, 저도 제가 지금 플래티넘 쓰리 등급을 탑니다. 근데 제가 구독자분들 드리신 말씀은 조금 더 여유가 있으시면 저는 그랜드 플래티넘을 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합니다. 요즘 들어서 조금 더 주고 그냥 그랜드 플래티넘을 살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차선 이탈은 보험료 할인 상품 이제 최대 칠 퍼센트까지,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전동 핸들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전, 이 전자계기판, 또 그랜드 플래티넘을 많이 찾으신 이유가 바로 이런 전자계기판이 또 들어간다는 거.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이번 세 번째를 가장 좋아하고요. 자, 이 프리미엄 컬렉션이 들어가서 이런 리얼 우드, 이렇게 리얼 우드 전부 다 들어가 있다는 거 구독자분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유에스비 단자, 십 볼트 단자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십이 점 삼 인치 대화면 내비게이션과 함께 around view 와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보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와 함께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갖고 대형차에서 쉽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그랜드 플래티넘은 이 천장 자체가 스웨드 재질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층 더 가장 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이 재질 자체가 가장 고급진 스웨드 재질로 들어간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올라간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썬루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브이아이피 시트가 들어가서 조수석도 메모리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ambient가 들어가요. 이렇게 렉시콘 사운드에 ambient가 들어가는 모습. 자, 사용 설명서는 여기 안에 있습니다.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자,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서 디브이디 이렇게 들어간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왕 내가 좀 사신다는 거 차를 구매하겠다 그러면 조금 더 옵션이 좋은 차량을 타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자, 제가 영상 때마다 매번 말씀드렸어요. 중고차는 풀옵션이죠. 저도 옵션을 개인적으로 좀 있는 걸 더 선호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자, 많이 제 취향에도 많이 반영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수동 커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시트 상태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자, 이 차량도 제가 직접 매입해 갖고 실내 클리닝 다 맞춰놨습니다. 구독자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 제가 요거 확인 안 해드렸네요. 후석 전동 커튼. 요거 제가 영상 때마다 진짜 침이 마르도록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꼭 한 번씩 체크하시고 구매해 보시라고. 자, 이, 이 브이아이피 시트가 들어가서 뒷좌석에서도 이제 장거리 운전에서 편안하게 누워서 운전하시, 약간 눕는 느낌이 나죠. 이 브이아이피 시트가 들어가면. 그리고 사계절 이렇게 따뜻하게 춥게 시원하게 통풍 시트 뒷좌석에서도 만나보실 열선 시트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프로토 공조기까지까지 앞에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요 렉시콘 사운드는 이 실내 등은 또 안에서 또 조절로 가능하니까 저 앞쪽에서 조절이 또 가능합니다. 색깔 변경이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화장 거울까지 브이아이피 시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화장 시트, 화장 거울까지 다 올라갔습니다. 지금 모니터만 빠진 풀옵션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크게 사용감 없이 오염 없이 하실 수 있고요. 자, 이 그랜드 플래티넘이기 때문에 여기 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여기 또 있습니다. 이쪽 뒷좌석에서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핸드폰 충전 단자 또 이렇게 십 볼트 단자까지 있어 넉넉한 충전 공간 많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왕 구매하시는 거 옵션 좋은 차량을 한번 구매하시는 거 어떠셨는지요? 자, 오늘 권 팀장이 가성비 있게 좋게 준비했으니까 구독자분들 많이 주시고요. 자, 휠 복원 및 실내 클리닝을 기본적으로 합니다. 자, 제가 매입한 차량, 모든 매입한 차량들은 휠 복원, 휠 복원 및 실내 클리닝 하니까는 깨끗한 차를 원하시면 자, 권 팀장한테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 상담 도움 드리도록 하고요. 자, 다양한 많은 K 나인들을 갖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전화 주시면 저렴한 K 나인부터 고급 플래그십 K 세단, K 나인까지 많은 차량을 갖고 있으니까 자, 구독자분들 문의 많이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 K nine 삼 점 팔 그랜드 플래티넘 차량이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 어떠셨는지요? 자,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됐습니다. 자, 설명은 제가 부족했으나 오시면 제가 자세하게 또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고요. 저도 지금 이 차량을 타니까 구독자분들에게 자세한 설명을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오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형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일만 천 킬로미터 운행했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지금 추가 옵션으로 그랜드 플래티넘에 썬루프하고 스포츠 컬렉션 들어갔습니다. 아쉽게도 모니터만 빠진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옵션 많은 K nine 찾으시면 오늘 제가 추천드린 바로 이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이 차량 판매할 가격은 삼천백구십만 원, 삼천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